HUG가 선순위 임차권을 양도받고 경매를 신청한 경우 미배당금을 누가 인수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은 HUG가 선순위 임차권을 양도받고 경매를 신청하거나 또는 제삼자의 경매 절차에서 HUG가 배당 요구했을 때 대부분이 HUG 같은 경우가 양도받은 선순위 임차인 같은 경우는 대항력이 있어서 매수인이 인수해야 됩니다. 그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늘은 HUG가 임차권을 양도받고 경매를 신청한 사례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서 낙찰받으면 그럴 때에 우리가 임차인을 인수하는지 아니면 인수하지 않고 소멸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매 절차에서 미배당금이 발생하면 선순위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어서 매수인이 인수해야 한다. 이러한 문제로 매각되지 못하고 경매가 취소되는 사례가 빈번하다. 기본적으로 선순위 임차인, 즉 임차권 등기 이후에 HUG가 양도받았다면 종전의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어서 미배당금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됩니다. 이러한 문제로 HUG가 양도받아 경매 신청한 물건이 매각되지 않고 계속 저감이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HUG가 채권을 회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 HUG가 직접 낙찰받아 해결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직원이 필요하죠. 그래서 HUG가 아, 방법을 모색한 것이 경매 절차에서 배당받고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아, 경매 절차에서 제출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죠. 이러한 경우는 아, 임차인이 대항력을 포기한 거기 때문에 미배당금 생겨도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죠. 기본적으로 미배당금은 인수해야 되지만 이렇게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제출한 사례가 있다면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제출한 사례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 이 경매 사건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첨부해서 경매를 신청한 사례죠. 중간에 보면 임차인 분석 내용이 나오죠. 임차인 및 임차권 승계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매수인에 대한 대항력 포기 조건 매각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내용을 보면 임차인이 있고 이 양도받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있죠. 그리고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강제경매 놓은 겁니다. 임차권을 양도받아 가지고 강제경매 놓은 거죠. 이 법원에서 HUG가 대항력이 있다는 점을 기재해 놓았지만 채권자로부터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즉 HUG가 경매를 신청했는데 그 채권자로부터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가 제출되어 있다는 내용을 경매 기록에 고지되어 있어서 미배당금을 매수인이 인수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첫째, 주택 시세에 근접한 전세보증금일 때 발생하고, 즉 전세보증금이 주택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인접해서 지급했을 때 발생합니다. 두 번째는 임차인이 입주 당시에 세금 체납 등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서 법정기에 빠른 세금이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받아서 미배당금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임대차 계약 당시에 주택 시세를 잘 파악하고 그 주택 시세의 전세보증금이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는가를 확인하고 또 국세와 지방세 완납증명서를 확인해서 계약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전세보증을 떼이지 않게 되죠. 이러한 걸 갖다가 전세보증 대출했을 때 HUG 역시 전세보증을 떼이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사례를 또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경매 물건은 양천구 신월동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이백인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날 일억 오천칠백에 낙찰받았습니다. 소유자는 주식회사 대신코리아고 채무자 역시 같습니다. 경매신청 채권자는 주택도시보증공사고, 여기에 보면 임차인 김아무개입니다. 즉 김아무개가 허그에게 전세보증금 책임을 물어가지고 보증금을 반환받고 허그가 채권 양도 방식으로 양도받은 임차권을 갖고 경매를 신청한 사례죠. 이 내용을 밑에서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죠. 주의사항이, 채권자는 즉 경매 신청자인 허그가 매수인에 대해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주는 조건으로 매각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이러한 사례도 같은 경우도 경매 절차에서 선순위 김아무개의 채권을 양도받은 허그가 임차권에서 대항력을 포기하고 우선 변제권을 포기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미배당금이 생기더라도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과 같이 허그가 선순위 임차권을 양도받아 가지고 대신 변제해주고 경매를 신청한 사례에서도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가 제출되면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럴 때는 아, 내가 낙찰받은 금액, 즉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 총 취득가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허그가 보증 책임으로서 임차인에게 대신 변제해주고 양도받은 임차권을 가지고 경매를 신청했는데 그 상태에서 대항력을 주장하다 보면 아, 매각되지 않기 때문에 대항력을 스스로 포기한다는 확약서를 제출하고 경매를 신청한 사례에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사례에서 자신감을 갖고 입찰하게 되면 아, 남들이 아, 못하는 이러한 선순위 임차권을 승계하지 않고 낙찰받을 수 있어서 아, 수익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죠. 자, 오늘은 이러한 내용을 갖고 강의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